졸라 구독하구만.
담배 꺼 이 새끼야 씨.
좋아요도 부탁했어 있어 없이.
알림 설정까지
이나씨 뭐예요?
바로 메로나 떡입니다.
메로나 떡이요?
네. 저는 또 아이스크림 중에서 메로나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제가 이거 그냥 지나칠 수가 없죠. 이렇게 해서 올렸을 때 주르륵 흘러야 되는데 안 흐르네. <laughs> 좆됐는데요?
그 안에 뭐 넣을 거예요?
안에 메로나를 넣습니다.
이건 뭐예요?
아, 근데 이제 그거는 와사비인데.
예.
이 분! 이 분 후에 봐요. 이거 막
근데 이거 대부분 씌우고 나서 자르지 않아요?
그리고 좆됐다 씨발. 아, 안돼. 아 씨발 좆됐다. 아 좆됐다. 아.
이나씨, 벌써부터 뭔가 도마에서 안 떨어질 것 같은 제 기분은 뭐죠?
네? 이렇게 잘 펴서 여기에 와사비 좀만 더. 다섯 개를 준비했잖아요.
오, 예,
이 다섯 개 이렇게 와사비 하나.
예.
근데 아까 날려 먹었잖아요.
반이 날라갔죠?
그래서 세 개밖에 못 만들어요.
거의 타노스처럼 반을 날려버렸어요.
어, 왔어? 빨리 와.
아위.
빨리 와서 빨리 먹어야 돼.
뭐야? 에휴.
뭐야?
메로나 떡.
뭐가 메로나 떡이야?
둘 다 메로나 떡이야?
<laughs> 야, 이거 메론 젤리 아니야?
아니, 이게 이게 현
어, 너, 너무 맛없어 보여. 자, 메로나 떡. 아, 차가. 아, 이거 싫어.
맛있지?
메로나, 메로나 맛이 나. 이거 몇 거야? 나 먹어도 돼?
그것도 넣을 거야. 어. 그거 좀 메로나 많이 넣었거든? 오케이, one, two. 이게 뭐야? 니.
응. 음, 나 떡을 뭐 먹는 거야?
Yes. 여러분, 드디어 성공했습니다.
아!
잠시 의자는 조금 이따 치우기로 하고. 아, 내 지갑! 하.